그 정도
계획을 좀 미리 말씀드리면 이제 김창수 대표님과의 콜라보를 통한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아, 그렇죠.
배럴을 저희가 이제 받아서 임페리얼 스타우트를 만들면 거기에 aging을 하게 되겠죠.
사람들이 궁금해하더라고요. 일부러 뭐 저도 얘기를 안 했는데 뭐 도대체 뭔가를 둘이 한다고는 <laughs> 얘기는 막 해놨는데 그래서 니네들 뭘 하냐 약간 이런 거 궁금해 좀 하셔서.
게을러서 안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 시간이 필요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음.
배럴이 준비 그렇죠.
이거 지금 aging 되고 있는
네.
이게 되게 그냥
초크라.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저희 콜라보의 하나죠.
페이스트리 스타웃 같다.
네. 결과물.
결과물이죠. 이제 요거를 이제 숙성을 하고 있는데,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크래프트 브로스 분들의 어떤 지도 역량하에 저희 그 더블 IPA 정도 되는 맥주를 만들어서 증류를 한 결과물입니다. 이거 한번 한 70도 정도 되는데,
70도면 반주네요. 네.
네.
그냥 알코올 없을 때는
음.
불 그냥 붙죠.
소맥 할 때.
지금 그 배럴에서 aging을 하고 있긴 한데 사실은 색깔이 그렇게 진해지지는 않았어요.
하고 있죠. 네,
그렇죠?
아,
이제 몇 달 안 됐죠?
네.
두세 달? 됐나?
사실 그동안 오픈을 안 했었는데
네. 향이 아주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맨날 위스키 spirit 이 tasting하고 만드는 게 일이어서 그런지 이거 향을 맡으면 이게 뭐지? 라고 싶을 정도로 풀 홉향이 확 올라와서,
약간 야채향 같은 것도 좀 많이 나요.
네, 풀 허브류.
약간 좀 botanic 계열, 약간 좀 그런 느낌도 좀 있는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얼핏 보면 약간 진 쪽이 증류주 네.
네, 약간 좀 juniper berry 느낌도 살짝 있고. 음,
글렌피딕도 IPA 드시면
네.
근데 그거랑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맥주 만들어서 IPA cask에 숙성을 한 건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IPA 맥주를 만들어서 증류를 한 거니까 훨씬 진하죠.
맥주를 만들어서.
말도 안 되게 진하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홉을 넣은 거랑은 좀 뉘앙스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해서 증류를 나중에 한 거랑은.
네.
그래서 뭐 미국에도 이제 맥주 증류해서 만드는 위스키들이 좀 있는데, 그 맥주가 막 엄청 비싸더라고요. 뭐 차베인가 엄청 유명한 브랜드가 있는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그 뉴잉글랜드 IPA였잖아요. 그리고 거의 한 달 동안 숙성을 해갖고 아예 맥주를 다 만든 다음에 그걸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그쵸. 게다가 뭐 들어간 홉의 양도 와, 좀 깜짝 놀랐어요.
그쵸?
맥주 만들 때 홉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나?
홉이 엄청 비쌉니다.
그죠. 근데 그 비싼 홉을 엄청 때려 넣어.
네.
근데 증류할 때 그 걸러내는 게 진짜 힘들었어요. 많이 이만큼씩 쌓여있더라고.
저희가 그거는 이미 다 걸러낸 건데 그 정도 쌓인 거거든요.
그쵸, 그쵸.
이미 다.
아, 그래가지고.
네. 한 달 된 거는.
그쵸. 그래서,
근데 이거는 뭐 되게 좀 재밌고요. 이것도 재밌고 조금 더 그 배럴 느낌이 좀 많이 좀 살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뭐 오크 맛이나 copper 맛도 좀
네네.
조금 더 입혀져야 될 것 같아요.
입혀서. 네. 지금은 약간 너무 뭐 그냥 증류주, 뭐 진 같은 그런 증류주 화이트 스피릿 느낌이 많은데
예, 예.
음.
숙성되면은 확실히 약간 어떻게 보면 여기 근데 약간 느껴지잖아요.
IPA.
크래프트 브로스의 맥주의 느낌이 좀 느껴지시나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AP 느낌이.
네, IPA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뭐 여기서 이제 뭐 뉴잉의 어떤 그런 느낌을 느낀다. 그 정도는 아닌데 확실히 이제 홉이 좀 많이 들어간 IPA 느낌은 확실히 많이 느껴요.
좀 너무 많이 줄지 않을까? 티가 안 날까 했는데 해보니까 와, 이거를 썼던 그런 저희 증류소에 담았던 뭐 발효했던 이런 통 같은 거 한참 씻어도 그 홉향이 안 지워지는 거예요. 와, 너무 세가지고 호스 막 이런 데다가 홉향이 막 와 엄청나가지고 <laughs> 아, 그거 지우는데 한참 걸렸습니다 진짜.
민폐? 민폐?
그 정도로 세더라고요. 홉을 그렇게 넣으니까.
여기 이제 바닐라 뭐 이런 향도 조금 더 올라오면, 네, 그런 거 조금 더 무게감도 좀 있을 것 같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크 우디한 느낌 좀 나고.
좀 이쁘죠.
그러니까 색도 입혀지고 아까 오키함도 입혀지고 밸런스가 좀 맞아지면
아우, 이게 또 <laughs> 도서 높습니다. 70도.
짜장면 시켜야 될 것 같다.
<laughs> 술판을 뭐 크게 약간 제가 그 제안 드린 것도 그 푸시네 분께서 그 맥주 홉 많이 들어간 맥주로 증류한 위스키를 저한테 조금 보내주셨어요.
와.
그래서 그걸 먹어보고 헉, 이런 위스키가 있나 싶어가지고 그거에 좀 생각을 하고 있다가 이제 마침 같이 하게 되면서 좀 저도 그런 걸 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제안을 좀 이런 것도 해보자고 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성사가 좀 됐죠.
네.
또 마침 굉장히 홉 많이 넣으신 맥주를 만들고 있어서 <laughs> 결과물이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뭐 어쨌든 이 결과는 뭐 이 제품은 뭐 대표님네 뭐 위스키로 나오겠죠.
그렇죠. 근데 저도 뭐 그 느낌을 좀 줘야죠. 그래서 약간 만약에 나올 때쯤 되면 저도 제 병 디자인이 있겠지만, 라벨 디자인이 있겠지만은 이 제품은 뭔가 병은 맥주인데 디자인이나 약간 이런 거는 크래프트 브로스 느낌이 약간 나게 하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그런 네.
알겠습니다. 좋네요.
<laughs>
그럼 뭐 저희 이제 나중에 이제 뭐 오크 배럴 뭐 이렇게 뭐 swap하는 것도 준비 중이니까
그렇죠. 이런 것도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지만 이 위스키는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한 술이라서 여러분들 잊고 계시면 언젠가 출시 될 겁니다.
조금만 잊고 있어요.
잊고 있으면은 이거 나왔네.
그래서 대표님이 우리 거 좀 tasting을 잘 안 하신대요.
저요? 너무 많이 먹어요.
예, 그 우리 거 tasting을 잘 안 하신대요. 그냥 잊고 있으면 언젠가 맛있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만하고.
잊고 있으면 익어가겠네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은 슬슬 촬영은 접고 편하게 좀 먹으려고. 자, 오늘은 지금 김창수, 제가 하고 있는 김창수 위스키 증류소와 협업을 하고 있고 같은 김포 지역에서 술을 만들고 있는 크래프트 브로스에 와서 후신의 술술 토크에서 보내준 맥주와 그리고 같이 만든 크래프트 브로스와 같이 만든 스피릿을 tasting 해봤습니다. 네, 그렇고요. 술을 지금 여기 한번 막 엄청 먹어가지고 카메라 끄고 좀 편하게 먹고 얘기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크래프트 브로스와 김창수 위스키 그리고 쿠신의 술술 토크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김창수 위스키였습니다. 끝. 내가 알아서 할게.
아니야?
응. 브이로그 해야죠.
내일쯤에 촬영해서 되겠는데?
브이로그 찍고.
자, 아니 이거 제가 그냥 끝냈는데 대표님이 이 엔딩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그 엔딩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크래프트 브로스에서 함께한 김창수 위스키였습니다. 끝입니다. 끝. 이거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네, 한번 훑고, 한번 훑고, 이게 그동안 나왔던 제품들이죠.
네, 맞습니다.
훌륭합니다.